아, 나 신발 빠졌는데 또. <laughs>
괜찮아요.
헬게데이라 그런가? 언제 끝났지, 헬게데이?
그건 상관없어. 아, 오늘 헬게데이라 그렇구나.
아, 7시간 남았네요.
자, 그리고 콜더 위에 쓸 거면 위에 쓰고 딱 그렇게 포지션 그래야지 근딜이랑 안 겹치지. Y checking하고 보이면. 곰 dive, 곰 dive, 곰 dive, 곰 dive.
공. 헤매 헤매.
헤매? 아, 뭐야, 투원딜.
바운드.
투원딜.
임페리얼 사이드 다이브 다이브 임페리얼 사이드 다이브.
아마도 아마 아마도.
그냥 들어가, 그냥 들어가.
어?
야, 실내 신발 없다.
뭐야?
신발 썼다.
야, 더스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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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스크. 그렇지. 어쌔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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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쌔신.
뒤에 다 방가.
Q 깔아.
나 100개 썼어요.
Stack purge해줘, stack purge해줘.
오케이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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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Purge, purge. 그렇지.
야, 그거 아직 있어?
더스크 쓸 준비.
오케이 오케이.
나 위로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턴 돌릴까요?
Nice.
한더, 한더.
반대로 갈까?
네, 위로 올라가요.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. 폴더 snare.
오, 잘 맞았다.
야, 그거 아직 있어요?
A 방가.
자, W도 있다.
B로.
Assassin 돌려봐.
만들어.
나 위로 더 위로 와서
누구 있어?
나 괜찮아.
갈게요.
걔, 그거 하나 빠졌다.
폴더 healer한테 뛰어. Healer한테, healer한테.
나 레이즈 먹었어요.
힐러 신발 빠졌다. 힐러 신발 빠졌다.
나이스.
Nice. 콜더 좋아.
나
B 보는 중. B 방가.
W 심어줄 준비.
폴더 healer한테 뛰어.
나 원더니 나 그가 뺄게요.
폴더 healer한테 뛰라고 계속.
오, 잡겠다.
이거 다 방가.
걔 잡았다. 오케이, 나이스.
계단에, 계단 로바 Q.
A 방가. 1벤까지.
야, 그가 있어?
B바 B. 끝.
하나님 같이 하는 줄 알았는데 그냥 콜드님 영상 보면서
아, 네.
노스 바운드.
말만 하고 계시고.
아,
힐러 볼게요. 힐러 방가.
nice. 뭐야, 승률 100% 뭐야?
힐러 1벤.
<laughs>
이거 어쩌면 홀동님 탱커 체질일 수도?
힐러 보는 중. 힐러 방가.
Nice. 일단 이겼으니까 nice.
힐러 방가 다시.
빨리 잡아.
<laughs>
바보를 퍼지해줘.
아.
바닥하네.
아, 뭐야, 이거. 왜 이기는 거지?
모르겠어.
오케이 끝.
방가 두 개 다 들어갔어.
왜 이긴지 모르겠네.
방가 두 개 다 들어갔어.
저 힐러 아님?
어, 여기가 왕시다, 힐튼님.
이거예요?
로바가 왕시다, 로바, 이거. 아웃프로님.
어.